황교익 선생님 근황부터 알려드릴게요. 외부 일정 다 끊기셨대요. 사건 전에는 기업에 자문도 하고 강연도 하셨다는데 지금은 외부 일정이 다 끊기셨대요. 식품업계 관계자 피셜입니다. 방송 쪽에서도 이제 얼굴 보기 힘들어질 것 같아요. 황교익 선생님, 용기 잃지 않길 바라요. 화이팅! 아, 아직 황교익 씨 밥줄이 몇 개 남아있죠. 최근 시작한 유튜브와 황교익 큰형과 형수가 운영하는 서영 미각소 식혜예요. 자기 남편 동생 도련님 보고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 선생님이래요. 황교익 씨가 자기 권위를 얼마나 돈으로 이용해 먹고 싶은 건지 알 수 있는 단면입니다. 이 무첨가 전통 식혜 제가 사왔는데요. 병 하나당 2,200원입니다. 저번 주에 이진호 기자님이 먼저 시음해 주시긴 했죠. 심하게 달아요. 비락 식혜보다 훨씬 달아요. 일반 식혜는 설탕이 8%, 단호박 식혜는 설탕이 10% 정도 함유되어 있네요. 다른 음료에 함유되어 있는 당류를 보죠. 콜라는 대강 11%, 우리가 마시는 달달한 캔커피는 8.12%. 설탕을 싫어하는 사람이 호평한 것 치고는 상당히 달아요. 은은한 단맛이라고 광고하더니 좀 심하게 달아요. 이 집안은 이렇게 달게 먹나? 이렇게 먹으면 당와요. 타사 식혜랑 한번 비교해보죠. A사는 설탕 3%, B사는 설탕 6.82%네요. 분명 설탕을 줄였다고 광고했는데 다른 곳이랑 비교하면 글쎄요. 다른 점은 유기농 설탕을 썼다는 것밖에 없어요. 유기농 설탕이면 뭐가 다르냐? 미네랄과 칼슘이 있대요. 10년 전에 한참 웰빙 열풍 불어서 별거에 다 웰빙이 붙었죠. 웰빙 치킨이나 클로렐라 라면, 오가닉 피자 같은 느낌이네요. 건강 챙길 거면 굳이 그걸 먹을 이유가 없는 것들이죠. 까기 위해서 까는 게 아니고 전통이니 무첨가니 거창하게 광고했지만 시중 식혜랑 큰 차이점도 없고 타사 식혜보다 도리어 더 달아요. 레쓰비보다 더 달아요. 이게 당류가 콜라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네, 뭐 별로 권장하고 싶은 음료는 아니에요. 얼마 전에는 페이스북에 황교익 씨와 같이 방송을 진행한 PD분이 황교익 씨를 저격했어요. 사실상 황교익을 띄워주신 분인데 이분마저 등을 돌려버렸네요. PD분이 일명 센세와의 추억 시리즈를 올리고 계신데 황교익 씨와 같이 일본에 가서 안주를 먹게 됐는데 PD분이 안주를 소고기라고 하자 선생님께서 돼지고기라고 꾸짖었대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소고기가 맞았대요. 소랑 돼지를 구분 못하는 일화부터 여러 일화를 풀었어요. 대놓고 황교익과의 불화를 고백한다는 건 그쪽 업계에서도 거른다는 거죠. 황교익 씨가 차근차근 쌓아왔던 거짓의 탑이 일순 무너지는 것을 보고 있으면 참 안타깝네요. 최근 인터넷 유머 중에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논란이 된 인물의 게시글에 댓글로 이제 남은 건 페미 선언뿐이다. 이 판을 반전시킬 방법은 대통령 지지 선언밖에 없다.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이런 말들 사실 현실에서 종종 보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을 비꼬는 일종의 블랙 코미디죠. 이런 블랙 코미디가 황교익 씨한테는 현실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황교익 씨가 페미코인에 올라탔다는 얘기를 한 달 전쯤 들었을 거예요. 거기에 덧붙여 최근에는 대놓고 자신의 SNS에서 정치적 메시지를 마구마구 보내고 있어요.
자기 권위가 거짓으로 쌓아올린 것이 드러나니까 빠르게 정치, 사상 등으로 자신을 방어하고 있어요. 맛 칼럼니스트로서의 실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사상에 편승하면서 그 사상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려는 전형적인 편가르기 수법이에요. 밥줄이 끊긴 사람이 얼마나 추태를 부리는지 볼 수 있어요. 황교익 씨는 이 양산형 식혜 말고도 아직 밥줄이 남아있어요. 유튜브죠. 아직 매체는 정권과 여당 사이에서 눈치를 보고 살살 기고 있어요. 황교익 씨는 너무 막 나가서 방송사에서도 현재 거르고 있지만 유사 황교익들은 아직도 활동 중입니다. 황교익 씨 같은 사상의 나팔수들이 적극적으로 기용되는 시대예요. 요즘 시대에는 그 사람의 전문성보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랑 친한가, 누구 편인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걔 요새 말이 많은 걔랑 어울린다나?
아, 걔랑은 놀지 말자. 걔 누구랑 친하다던데? 어쩐지 괜찮아 보이더라. 앞으로 걔랑 일해야겠어. 유치원 다니는 애기들이나 할 법한 발상이 현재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어요. 이런 걸 전문용어로 진영 논리라고 합니다. 그 새끼가 개새끼일지라도 우리 개새끼라는 명언이 있죠. 황교익 씨가 전문성이 부족하고 맨날 개소리를 하는 양반일지라도 정권을 옹호하는 이상 진영 논리에 의해 그쪽 사람들에게 보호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죠. 맨날 등판되는 오늘 밤 김제동 씨. 여러분은 이분이 능력이 있어서 회당 350만원씩 매주 1,400만원씩 받아가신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꾸준히 친여권적인 발언들을 꾸준히 내뱉어서 얻어낸 결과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진영 논리는 일종의 필살기입니다. 아까 언급한 유머처럼 제가 무슨 나쁜 잘못을 저질러도 저 페미니스트인데요 하면 용서되고 저는 핍박받는 소수자입니다 하면 용서가 되는 거죠. 하지만 진영 논리에 기대서 실력도 없으면서 붙어먹고 있으신 분들의 최후는 단물만 빨리고 버려지는 결과예요. 토사구팽이라고 하죠. 황교익 씨, 계속 나팔수 짓을 하면 어느 순간 정권이 당신을 일으켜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다른 사람을 찾겠죠. 망가진 당신 말고 다른 북치는 인형을 찾을 거예요. 어때요? 김미화 씨나 김어준 씨가 TV에 지속적으로 나오는 건 그들의 능력 때문일까요? 아니면 훌륭한 나팔수였기 때문일까요? 좋은 시대예요. 토사구팽당한 나팔수는 유튜브 하면 되니까. 그리고 식혜 존나 달아요.